삼 분만.
태양광 발전은 대표적인 재생에너지로 꼽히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무엇보다 아직은 여러 가지 이유로 백 퍼센트 효율을 뽑을 수 없기 때문인데요. 그럼 우주로 로켓도 계속 보내는 판에 태양과 가까운 우주에서 태양광 발전을 한다면 효율이 올라가지 않을까? 실제로 이 아이디어는 현실에 상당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주 태양광 발전이라는 아이디어는 무려 오십여 년 전인 천구백사십일 년 미국의 에스에프 소설 리즌에 나타납니다. 우주에서 태양 에너지를 수집해 지구를 비롯한 여러 행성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우주 정거장이 등장하거든요. 이로부터 약 이십 년이 흘러 천구백육십팔 년엔 현실에서도 나사의 과학자였던 피터 글레이저 박사가 처음으로 이론을 제시하죠. 하지만 실행으로 옮길 수 없었던 이유는 결국 비용 문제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팰컨 나인의 위성을 실어보낼 때 발사 비용은 일 킬로그램당 약 사천삼백 달러, 독일 롤랜드버거 보고서에 따르면 우주 태양광 발전소의 무게는 약 육천 톤이라고 하니까 단순 계산해도 이백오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발사 비용만 삼십삼조 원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발사체 재활용 기술이 발전하기 시작하면서 단가를 줄일 수 있다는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고, 재생에너지 확보의 중요성까지 커지면서 미국과 유럽뿐 아니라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도 관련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가장 앞선 나라는 바로 미국인데요. 지난 오일 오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 있는 메이플로부터 마이크로파를 받는 데 성공했고, Maple 내부에 있는 엘이디 전구 두 개를 밝히는 데도 성공했다고 밝혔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주 태양광 발전소는 태양광을 받은 다음 전기 에너지로 바꾸고 그걸 다시 마이크로파로 바꿔 지구로 발사하게 되는데 모든 과정을 성공한 최초의 사례가 된 겁니다. 상용화만 된다면 우주 태양광 발전은 상당히 매력적인 에너지입니다. 친환경 재생에너지라는 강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밤에는 불가능했던 기존 태양광 발전과 달리 이십사 시간 발전할 수 있고 날씨의 제약도 받지 않습니다. 햇빛을 반사시키는 공기 입자나 구름이 없으니 지상보다 약 여덟 배 더 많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발사 비용이 일 킬로그램당 육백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에너지 효율이 십오 퍼센트만 나와도 원자력 발전소와 가격 경쟁이 가능하다고 밝혔고, 이천 년대 중반의 한 연구에 따르면 우주로 발전소를 보낼 때 온실가스가 발생할 테지만 짧게는 육 개월이면 그 이상의 에너지를 공급한다고 하네요. 비용적인 측면 외에도 여전히 과제는 남습니다. 지구로 전달받은 마이크로파를 또다시 사용 가능한 형태로 바꿔야 하는데 그럼 효율은 한 번 더 줄어들게 되겠죠. 앞서 언급한 십오 퍼센트의 효율조차도 쉬운 일은 아니란 겁니다. 에스에프 소설에서 출발한 이 소설 같은 이야기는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삼 분만이었습니다.